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엄마랑 학교 같이 가니까 기분 띠게띠게 좋아.
유난 뭐가 그렇게 신이 났어?
엄마, 내 친구 미영이 걔는 맨날 맨날 엄마랑 같이 가고 집에 갈 때도 같이 간다?
그게 그렇게 부러웠어?
아니, 부러운 건 아니고 딴 애들은 맨날 맨날 엄마랑 같이 가는데 난 혼자 가니까 심심해.
그래도 오늘 하루뿐이야.
그럼 엄마는 바쁘잖아. 회의도 해야 되고, 경리도 해야 되고, 심심한 거 좀 참고 학원 가면 애들하고 노니까 괜찮아.
아무래도 아이한테 가장 미안하죠. 다른 엄마들처럼 맛있는 것도 해주고 싶고 잔소리도 해주고 싶은데.
네, 그렇죠. 왜 아니겠어요. 저도 아이 키우는 엄마인데 그럴 때 제일 속상하죠.
왜 10살이면 한창 응석 부릴 나이잖아요.
그렇죠.
그런데도 혼자 부쩍 커 있는 애를 보면 내가 과연 잘하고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
또 은근히 따님 자랑하시는 것 같은데요. <laughs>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다음은 신림동에 사시는 김수진 양의 질문인데요. 정규 미술 교육을 받지 않아도 화가가 될 수 있나요? 이렇게 물어보셨네요.
<laughs> 이 질문은 화가나 미대 교수님들께 더 어울리는 질문 같은데요.
네.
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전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.
네.
가장 가까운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최고 경매가를 기록하신 박수근 화백의 경우 독학으로 미술 공부를 하신 분이에요. 작가 자신의 독특한 형식만 만들어낼 수 있다면 미술 교육을 받았던 미술 교육을 받지 않았던 그것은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.